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자, 우리 앞뒤 좌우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교회 잘 세워주세요. 자, 오늘은 성숙에 대한 마지막 시간 72페이지 일곱 번째 성숙에 있어서의 성숙하려면 투자하는 길밖에 없죠. 투자해야 돼요. 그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개인적인 전진과 목회적 성장, 그러니까 개인적인 전진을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교회 성장, 목회적 성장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죠. 투자 없이는 자라날 수 없죠. 이 개인적 변화가 중요합니다. 개인적 변화. 개인적 변화는 첫 번째는 지속적 투자를 통한 자기 발견이죠. 계속한 자기 발견. 그러니까 일회적 사건은 안 되죠. 일회적으로. 오랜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목회를 시작할 때부터 목회를 그만둘 때까지 이 끊임없는 투자, 끊임없는 투자. 그래서 자기 발견이 안 되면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또 정체성만 잃는 것이 아니라 목회적 이런 방향성까지도 다 잃어버리죠. 아직도 한국교회는 성숙하기 위해서 지금 투자하고 있는 이 정도 가지고는 더 좋아질 수가 없죠. 그래서 저희 연구소 같은 이런 연구소들이 진짜 수십 개씩 만들어지지 않으면 전문화 사역은 이루어질 수 없죠. 신학교에서는 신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죠. 신학교는 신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연구소는 목회하는 목사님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학교 교수들의 목적은 학생들에게 있는 거지, 신학교 교수들의 목적이 교회와 목회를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죠. 그러면 이런 연구소 같은 게 세워지려면 무한 투자 없이는 불가능하죠. 무한 투자 없이. 그러니까 이렇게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는 기업도 마찬가지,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이 R&D나 이런 투자와 개발이 없이는 기업이 좋아질 수가 없죠. 국가도 좋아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목회는 공급인데 목사님 개인을 위해서도 공급되는 어떤 네트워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게 차단돼 있으면은 목사가 성숙해지는 거는, 성장하는 거는 그건 불가능한 거죠. 1년에 한두 번 세미나 다니고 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몇 번 듣는다고 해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 지속적이라는 것은 이거 규칙적인 거예요. 규칙적인 거. 그러니까 규칙적이지 않으면은 불규칙적인 거는 오래 가지 못하죠. 그러니까 규칙적이어야 돼. 그래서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속적 투자만이 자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죠. 자기 개혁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기 갱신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렇게 불편하고 좀 힘들고 해도 그 시간을 지속적으로 갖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성장하게 돼 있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가장 중요한 건 듣는 거라고. 경청하는 거. 듣는 거예요. 듣는 거. 이렇게 책을 읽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좋은 내용들의 말씀들을 듣는 거예요. 듣는 거. 계속 듣는 거. 그래서 개인 성장이 이루어지고, 개인 성장이 이루어져야 교회 성장도 이루어지는 거죠. 개인 성장이 안 되면 목회나 교회 성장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듣는데 부지런해야 돼요. 듣는데 부지런하죠. 그래서 자기 발견이 자기 정체성, 그 자기의 이 캐릭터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좋아지기 위해서 전문화된 말씀들이 이루어져야 되죠. 그래서 탐구력이 부족하면 목회의 잠재력도 부족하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탐구력이나 이런 기본적 자원, 제가 리더십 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과거의 리더십은 영향력이었지만 현대의 리더십은 자원이라고, 자원. 그러니까 충분한 자원만 있으면은 그 리스크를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죠. 근데 자원이 부족하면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헤쳐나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영적 자원이 풍부하면, 영적인 자원이 풍부하면 그럼 자연적으로 기회가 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준비하면은 언제나 기회가 오게 돼 있어. 준비만 하면, 그러니까 기회가 왔을 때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기회가 왔을 때는 일을 시작하는 거지, 기회가 왔을 때는 달리는 거죠. 달리는 거예요. 근데 준비되지 않은 사람한테는 절대 기회가 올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우리 연구소 하면서 그런 분들을 꽤 많이 보잖아요. 막 어려운 가운데 연구소 꾸준히 나오고 10년, 20년 계속해서 열정을 가지고 그분들한테는 목회적 기회가 언제나 오게 돼 있어. 기회가 오게 돼 있어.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기회가 안 온다고 해서 또 기회가 없다고 해서 포기해버리면 그 다음에 더 좋은 기회는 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이 저한테도 엄청나게 중요한 시간이고요. 목사님들에게도 엄청나게 중요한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투자 없는 소득은 있을 수 없죠. 투자 없이는 소득이 있을 수 없어요. 제일 나쁜 게 공짜죠. 제일 나쁜 게 공짜. 그러니까 공짜로 얻으려고 하면 그건 나쁜 거죠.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원리는 너무너무, 하나님의 원리는 너무너무 정확한 거지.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심는 대로 거두는. 진짜 눈물 흘리며 고통 가운데 심게 되면 기쁨으로 결실을 맺는 그날이 오게 돼 있는 거죠. 반드시 오게 돼 있는 거예요. 흔들릴 수 있어요. 상황과 조건이 열악할 수가 있어요. 근데 좋은 때 잘하는 것보다, 물론 좋은 때도 잘해야 되겠지만 좋지 않을 때 잘하는 거예요. 좋지 않을 때.
이렇게 한국교회 전체가 기울기가 좋지 않을 때, 이럴 때 목회적 열정이, 뒤에도 제가 얘기하겠지만 목회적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교회는 계속 번아웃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탈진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같이 준비하는 게 필요한 거예요. 매일 준비하는 거예요. 준비하다 보면은 익숙해져요. 익숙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미숙하게 시작하지만 계속 하다 보면 익숙해지는 거예요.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설교를 처음 할 때는 불편하고 아주 듣기도 불편하고 하기도 불편하고, 그런데 그 어려움을 통과하고 나면, 그 어려운 시간을 통과하고 나면 그건 반드시 기회가 오게 돼 있는 거예요. 제 손자가 지금 영어 공부한 지가 이제 5살, 6살 때 영어 공부하고 이제 지금 7살이 됐는데, 그러니까 만 2년 영어를, 만 2년을 영어로 하면서 지난주 금요일 날 아침에 제가 출근하는데 그 동영상이 왔어. 동영상을 보여줬는데 그 동영상이 왔는데 목요일 날 그 유치원에서 영어 발표회를 하는 걸 찍은 거예요. 영어 발표회. 근데 5살, 6살 때는 막 영어를 시키고 하면 부끄러워하고 또 그 발음도 좋지 않고 쓰는 것도 좋지 않고, 근데 갑자기 7살이 되면서 이게 터진 거예요. 이게 영어라고 하는 게 이게 입에서 터진 거예요. 근데 입에서 터졌다는 말은 뭐냐면 영어가 얘가 그동안은 안 들렸는데 영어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가 들리니까 말을 마음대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들리지 않을 때는 아는 말만 하는데 영어가 들리니까 이제는 발음 같은 것도 특별한 발음들이 있잖아요. 그 특별한 발음들은 6살 때까지 못 읽지도 못해. 보고서 읽지도 못해. 왜? 그런 단어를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발음이 얼마나 좋은지. 그 다음에 쭉 혼자서 발표를 하는데 자기에 대해 소개를 하는 거예요. 자기에 대해 소개를 하는데 앞으로 자기는 이런 사람이 되겠다. 쫙 영어로 하는데 야, 할아버지하고 똑같더만. 할아버지. 그러니까 한국말보다 훨씬 잘하는 거예요. 왜? 먼저 배우니까. 먼저 배우니까 그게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자신감이 있으니까 예전에는 저를 만나면 영어로 안 했는데 나를 딱 만나면 이제는 영어가 나오는 거예요. 그 유학할 때 제가 그런 학교에 가서 안 들리더라고요. 아무 말도 안 들려요. 여기서 그렇게 공부하고 갔는데 딱 강의실에 들어갔는데 한마디도 안 들려. 한마디도 안 들려. 그러니까 그때부터 막 기가 죽는데 그 기는 말할 수 없는. 그러고 가서 어디 가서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알아주지를 않는 거예요. 제가 말을 하면 들어줘야 되는데 말을 하면 안 들어. 그러니까 뭐 차를 마실 수도 없고 빵을 살 수도 없고 심지어 생일 카드도 살 수도 없고, 하루는 그 친구 생일이어서 친구한테 카드를 주려고 그 문구에 가서 제가 생일 카드를 달라고 했더니 그런 거 없다는 거예요. 거기 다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쌓여있는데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저기 있지 않냐고 그랬더니 너한테는 안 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발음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저는 그냥 한국에서 영어 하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그냥 birthday card. 근데 가르쳐 주는 거예요. Birthday card.
택시를 타도 목적지에 못 가는 거예요. 왜냐면 목적지를 알아, 얘가. Bull and bush야, bull and bush. 그리고 저는 그냥 한국말로 bull and bush 이렇게 가는데 bull and bush 해야 목적지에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전부 다 한 가지 한 가지들이 처음에 할 때는 어렵죠. 엄청나게 어렵죠. 근데 그게 익숙하게 되면은 쉬워지는 거예요. 듣는 게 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 7살짜리 아이를 보면서 아, 7살이 되니까 아, 그 시간이 듣는 시간, 들리는. 저도 어느 날 학교에 딱 갔는데 어제까지 못 들었어요. 어제까지 못 들었는데 그 다음날 학교를 갔는데 들리더라. 그냥 들리는 거예요. 똑같은 거죠. 말씀도 마찬가지죠. 말씀도 준비하고 투자하다 보면 들리지 않던 말씀이 들리는 거죠. 제가 사도행전의 비밀이 그거예요. 사도들의 비밀이 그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던 사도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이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들리니까 사도행전의 그 어마어마한